밍키는 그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살 먹은 페르시안 종, 장모종 고양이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같이 저하고 반려하고 있고 생활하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얘들이 일 년 사는 게 한 사 년 정도 살거든요. 사 년으로 계산하는데 밍키 같은 경우는 한 백삼십 살? 예, 그 정도 된 아주 할머니, 네, 아주. 밍키는 저희 그 처제가 키웠던 고양이입니다. 처제하고 키웠던 집에 요크셔 테리어 고양이들이 있었는데 굉장히 밍키가 성격이 소심해 가지고 침대라든지 그 뒤에 숨어 있는 그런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의사인 제가 조금 더 잘 키우겠지 하고 생각해서 이제 저에게 왔던 그런 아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페르시안 종이 갖고 있는 유전적인 병이 있어요. 이제 신장이 망가지는 유전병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고민 많이 했고 좀 어떻게 하면 관리를 해줄까 했는데 밍키 같은 경우는 다행히 그런 부분이 나타나지 않아서요. 지금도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사막에서 유래됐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지 않더라도 충분하게 어떤 탈수를 교정할 수 있는 생리적인 습성이 있거든요. 신장에서 이 요를 농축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신장 자체가 굉장히 과부하가 걸리게 되거든요. 밍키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수액요법이라는 걸 통해서 링겔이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그런 걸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제가 공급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밍키 같은 경우는 호기심이 많은 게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는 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분하게 어떤 잠을 푹 자는 것 같아요. 아, 그만큼의 성격도 어떤 낙천적인, 보편적으로 그 소식을 하는, 뭐 폭식을 한다든지 뭐 맛있는 거 일 때도 많이 먹지는 않고요. 충분한 자기 운동, 사냥 놀이도 지금도 하고 있고요. 성격과 수분 공급과 어떤 호기심이 한 가지 더 한다면 소식이 장수 비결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하루하루 좀 생활이라든지 나이가 먹다 보니까 수염이 하얘지는 그런 어떤 뭐 털의 어떤 색깔의 변화, 이제 움직임이 좀 많이 적어지니까 밍키 걱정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저하고 코 인사를 하거든요. 얘가 주춤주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눈이 좀 시력이 많이 나빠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했을 때, 뭐 눈의 어떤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뭐 관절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이제 병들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어, 걱정이 좀 많이 되고, 음, 나이가 많이 먹는 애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는 집사님들은 마음이 항상 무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사님들이 그 제가 같이 반려하고 있고 생활하고 있는 밍키를 보면서 힘을 좀 얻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어떤 그 수의사 입장에 봤을 때 일단은 병이 나서 진료를 하는 것은 많이 중증인 경우들이 많이, 고양이는 특히 병을 숨기기 때문에 많이 그런 계기를 많이 봤거든요. 그 예방적인 어떤 치료가 병이 아파서 오는 것보다는 중요하다. 일 년에 두 번 정도씩 꼭 건강검진 한다든지, 멀리 병원에 가는 것보다는 가까운 병원에 주치의 선생님을 꼭 우리하고 맞는 인연이 되는, 묘연이 되는 선생님을 만나는 게 가장 장수의 어떤 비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밍키가 갖고 있는, 어, 희망이 어, 장수에 지금도 계속 도전하고 있는 희망들이 반려묘를 키우고 있는 모든 집사들에게, 그 고양이가 아픈 고양이를 그 보호하고 있는 집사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응원의 어떤 메시지가 되기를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꼭 전하고 싶습니다. 밍키는 참 저하고는 오랜 뭐 곧 내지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그 뭐 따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하고 싶은 거 하고 호기심 뭐 하고 또 어쩔 땐 짜증도 많이 내거든요. 수액을 맞는데 한 번 하면은 그냥, 아, 그냥 꼭 참아요. 한 번 해서 제가 잘못 찔리면 그러면은 엄청나게 화를 내고 막 하거든요. 막 싫다고. 아빠가 좀 한 번에 다 아이브도 넣고 내가 해줄 테니까 신경 좀 <laughs> 내지 말고 좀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